니들은 온이 되지 마라. 이거 코스프레는 뭐냐면은 귀멸의 칼날에 나오는 네즈코입니다. 귀멸의 칼날에 나오는 네즈코고요. 오니예요, 오니. 그래가지고 사람을 잡아먹을까봐 이걸 물고 있어요. 네즈코도 인생 같아서 담배 피고 싶을 거예요. 솔직히. 근데 입이 막혀있으니까 못 피는 거지. 얼마나 같을 거예요. 그 입 주둥이도 막혀가지고. 네. 어린 나이에 오니가 됐는데 진짜 같겠지. 니들은 온이 되지 마라. 일상복 10가능이지. 이거 왜 예쁘잖아. 솔직히 이 안에 있는 건 못 입어도 이 밖에 있는 건 충분히 입을만한데? 인정? 밖에 있는 건 충분히 입을만한데요?
그거 입고 어디 페스티벌 가면 극정상이라기 좋지요.
근데 어디 페스티벌 갈 거 아니고 저는 집 앞에 밥 먹으러 나갈 건데요. 집 앞에 밥 먹으러 갈 건데 무슨 소리세요? 저는 이거 입고 집 앞에 밥 먹으러 갈 건데요. 거북선 안 돼요. 거북선 트위치에서 하면 안 된다.
본인이 섹시하단 걸 인지하고 있나요?
당연하죠. 1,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마 실화냐? 이마가 실화인 게 뭔데? 이마가 실화지. 그러면은 가짜야? 야, 이마가 가짜냐? 그러면? 이마를 가짜로 어떻게 붙이는데? 같은 새끼야.
왜 머리카락에 줄줄 흐르는 기름 드라이로 굳히세요?
앞머리는 감았어요.
왜
앞머리는 감았습니다. 이거 왜 이래? 뭐 시켰냐면 허니콤보에다가 레드 디핑 소스 시켰습니다. 인정? 인정하세요? 허니콤보에다 레드 디핑 소스 시켰어요. 80분 걸린다는데요? 님들아, 80분 걸린다는데요?
배달 받을 때 그 꼴로 받을 거임.
맞네?
어쩔 수 없죠. 어쩔 수 없죠.
배달원한테 혈귀술 쓰면 5만원.
야, 그거는 진상이잖아. 그거는 진상이잖아요. 안 돼요. 그런 거 쓰면 안 됩니다. 아! 내가 죽통 물고 나가는 것까지는 할 수 있어요. 근데 그거는 너무 진상입니다. 안 됩니다.
그럼 콧담배 펴주세요.
나쁘지 않네요. 네. 존나, 존나 젊은 사람이었어요.
부끄러워요.
이거라네 미친년.
배달한 분이 저보다 어릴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어린 분이셨어요. 경멸은 안 하고 이렇게 했습니다.
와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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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1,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원래 훑어보는 사람 같은 거 없거든요. 근데 저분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스캔을 뜨시더라고요. 와플맨님 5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무칠년.
고맙습니다. 네. 저 감사하다고 말도 못했어요. 이것 때문에 감사하다고 말도 못하고 저분은 맛있게 드시라고 했습니다.